이것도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질리언은 뭐야? <laughs> 뭔가 생각하고 있었던 게 있구나. 자, 엔조 여러분 반갑습니다. 새로운 메타를 창조하고 가장 핫한 메타를 소개하는 남자 메소남 엔마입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챔피언은 어떤 챔피언이냐면요, 2019년 6월 29일 새벽 5시경부터 키아나가 이제 본섭에 출시가 됐어요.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이 이 키아나에 대한 궁금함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오늘 제가 직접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룬은 이런 식으로 들면 되고, 감전은 맞아요. 감전은 맞는데 그 뒤에 나머지 룬들은 좀 여러분들 원하는 대로 바꾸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마나 막 쓰시네요. 피했다 이 자식아. <laughs> 피했다. 네가 생각하는 건 다 알고 있다. 라클 안 좋아요.
위한 축하 파티를 열어야겠어.
스킬 범위가 애매해가지고 라인 클리어가 안 좋아.
그래, 적을 박살내고
그래서 저는 티아멧을 올립니다. 탕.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CS는 잘 먹었죠? 얼음 하나 강쪽 라인 하나 챙겨놓고 킬각까진 아니더라도 딜교 꽤 빡세게 할 수 있거든? 이 상태로 요런 느낌으로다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킬각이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딜교가 꽤 빡세죠? 엄마, 여기 있다.
승진.
오케이, 좋아요. 그나마 다행인 건 아직 상대가 내 스킬을 잘 모르는 것 같다는 거. 그러면 기동신 사주고 이속 챙겨주면서 이제 로밍이랑 킬각 몇 번 잡아봅시다.
세상엔 항상 뛰어난 누군가가 있잖아.
챔 잘못 만든 것 같다고요? 난이도가 꽤 있어가지고 아마 쉽게 다루진 못할 거예요.
다들 네 생각이지?
지금 탈론 템트리 그냥 똑같이 가고 있어.
키아나 공주님이잖아. 아홉 언니 정도는 가볍게 뛰어넘는 분이시잖아. 장판 위에 영원히
아, 안 닿네 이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궁 실패해도 잡긴 하네.
협곡조차
가고 있긴 한데 이게 렉.
완벽한 영광을 받는 영광스러운 제국.
오, 깜짝이야. 왜 궁을 저렇게? 은신을 써야겠다 차라리. 이럴 바엔. 아유, 아깝다. 이게 미니언이 없었으면은 렉사이한테 킬각이 나왔을 텐데 궁 없는 게 아쉽네.
나 이거지?
아직까지는 미드 차이가 좀 나니까 충분히 풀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궁쿨은 진짜 생각보다 짧은 것 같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눈치 깠네.
끌고 와.
까비.
모두 무릎 꿇게 해주지.
이것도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질리언은 뭐야. <laughs> 뭔가 생각하고 있었던 게 있구나. 적당히 이렇게 하다가 어우, 좋아. 제어와드 있었어요? 아, 그래? 습관이 제가 제어와드를 잘 못 보는 병이 있어가지고.
더는 야생에 숨지 않겠어.
아, 킬각인데 이게 지금 제일 좋은 딜교거든요. 방금 제가 한 게. 점화 걸었으면 잡긴 했겠다. 이래도 잡고.
학살 중입니다.
갑니다.
어디 똑바로 쳐다봐.
은신. 아, 궁! 궁! 아, 궁 1초 너무 아쉽다. 7kill 2대 0어씨. 일단 상대 키아나는 저 눈 마주치면 도망가야 되니까. 이게 키아나 미러전이 무조건 초반에 앞서야 되는 게 이 스킬이 퇴로용으로 못 쓰니까.
알겠어.
감사합니다.
자를
이 스킬 자체가 도주용으로는 못 쓰니까 무조건 먼저 붙는 쪽이 이겨. 아니, 센 놈이 이겨 무조건. 스킬 다 삥나지 않는 이상. 저 렝가 놈은 내가 꼭 잡는다. 벽으로 가도 어차피 나는 벽으로 가면 thank you니까 이번에 한번 갑니다. 부시로 들어가게 차라리 유도해야겠다. 네, 들어가 보세요. 어차피 무조건 걸리니까 이러면.
제압되었습니다.
참고로 이 벽 여기까지 이렇게 쭉 갑니다.
전장에서 나
이러면 이제 용 나갔고, 근데 지금 저 빼고 다 망해가지고 제가 조금 더 빡세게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키아나 매드무비잖아. 가볍게 뛰어넘는 분이시죠. 장차 우리의 여왕이 되실 분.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생 중
벽만 조심하자, 벽만.
더블 킬.
오케이. 궁이 있는지 없는지 좀 아리까리 했었어가지고. 벽 챙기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킬.
50% <laughs> 이게 확실히 추딜이 좋긴 좋구나.
아, 여긴 싹 갈아엎어야겠는데?
여러분 티암의 필수입니다. 제 생각엔 그래요.
적 더블 킬.
어이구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전장의
얘는 뭐 <laughs> 으아! 어우, 위험했다. 제 궁을 아직 안 썼어. 이속 더 올려보죠. 이거 사고
이 협곡 정도면 내 젠장을 커버하기 딱 좋은 것 같네.
이제 여기서 추가적으로 갈 게, 저는 진짜 무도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 죽음의 무도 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잠깐만. 잡았나? 어휴 씨. 못 살렸네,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Q, E, 평, W, 평, Q. 저 자식이 죽일까 이거?
저 멍청이들 좀 문제인데?
제압되었습니다.
왜 굳이 15kill 상대로 <laughs> 저런 무리한 플레이를. 카이사가 혼자 있으니까 한번 죽이러 가봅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디 돌이나 던지고 놀아볼까?
독
전설의
Q를, 오 뭐야?
맹세한 만물은 내 명.
제압되었습니다.
아우 깜짝이야. 부시 있는 렌가는 상대하기가 힘들다. 암살자 라인업이라 얘도 근데 확실히 딜탱한테 좀 약하긴 하네. 운영해야겠다. 일단 솔라인은 제가 세니까 렌가를 내가 빼주면은 다른 라인 이겨줄 수 있으려나? 운영을 좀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마나 녹는다, 마나 녹아. 깼죠? 깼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계산은 제대로 했네. 요즘 제라스 유성수학 둘 중 하나 그 취향에 맞춰서 드시면 됩니다. 롤토랑 키아나 둘 다 나왔고요.
적들의 비밀은 바람이 내게 전해주지.
야야야야야. 은신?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아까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우, 아쉽다. 그래도 할 만큼 했어. 빡세. 지금 내가 연습을 좀 하고 있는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컨 난이도가 워낙에 높아서 저도 지금 막상 컨할 때는 말을 못하고 있는 게 말이 안 나와. 이거 내가 조금만 집중 흐트려도 그 삑사리 나니까 말을 못하겠어요. 말을. 무시해서 싸우는 게 진짜 반반이네, 효율이. 은신?
특성진
어후. 오, 뭐야!
제압되었습니다.
와, 이게 살아 얘는 또? 와. 이야, 킹간렌가. 스테락보다는 차라리 불클 가는 게 맞는 것 같다. 불클이나 트포 하나 가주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제가 살고 싶으니까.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면 가엔? 가엔도 괜찮을 것 같고. 반각이 더 필요한가? 쿨감도 가엔을 갑시다.
이시타를 발견하고 살아남은 이들을 알아보고 있었어.
가엔 낫겠다. 쿨감도 애매해서 트포도 괜찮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생각보다 이게 평타 섞는 게 공속이 딸리면은 생각보다 평타 섞는 게 어려워서.
이, 샤오, 칸. 다들 이 말을 알게 될 거야.
뭐야 이거. 나 은신 있는데요 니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유, 아깝다. 여기는 완전 제 필드네. 이거 렌가 궁 쓰고 죽을 것 같다는 느낌이 좀 드는데. 저기 있다. 이 킬은 잡는데 그 이상이 없어서 지금 계속 아쉽다.
풀 뺐다. 게이득.
아군이 당했습니다.
으차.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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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방금 봤는데 이거 제가 상대 키아나 벽이 터지기 전에 이 스킬로 빠져나왔거든? 근데도 죽네. 이번 바론만 어떻게든 막아봐요.
체크포인트에서 다시 시작한 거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나 궁 있어서 될 것 같기도 한데 잘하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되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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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린애들 질투처럼 아주 서슬이 파릇파릇하네.
제압되었습니다.
태생부터 단순한
아으, 아깝다. 그래도 뭐 바론도 먹었고 괜찮아요. 궁 의존도가 진짜 높긴 높다. 근데 얘도 궁이 있는 상태로 싸우는 거랑 없는 상태로 싸우는 거랑 데미지가 <laughs> 진짜 천지 차이라서 할만할 것 같기도 하고.
다를 줄 알지?
이렇게 되면은
적을
네, 저렇게 하나가 잡히거든요?
학살 중입니다.
이쪽인데 저도 가인 있으니까 은신도 있겠다.
학살 중입니다.
간당간당한데 벽에만 있으니까 확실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얘보다 효율이 괜찮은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렌가는 어딨어? 쫓는다. 은신? 은신 한 번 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가자. <laughs> 렌가 사냥꾼 갑니다. 얘는 또 벽으로 가고 싶을 거거든? 근데 벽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분한테 그렇게 안정적인 장소는 아닐 거예요.
그쵸? 근데 이 안까지 들어오면은 확실히 얘가 좀 효율이 떨어지는 게 벽이 없어.
이샤오칸이 될 거야.
미드에서 싸우는 거는 얘도 확실히 효율이 안 좋은 것 같아.
통치를 받는 영광스러운 제국.
무조건 어떻게든 사이드 쪽으로 빠져야지. Hi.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가 bottom 밈. 렝가 나 절대 못 이겨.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렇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laughs> 마지막까지 끝! 확실히 암살자야. 극단적인 암살자고 빌드는 한 저 <laughs> 뭐야 이 딜. 빌드는 한 저 정도가 무난할 것 같아요. 이게 딱 깔끔하네. 피흡 괜찮고 생존력 괜찮고 상대 다 쓸어담기도 좋고 괜찮네요. 키아나는 이런 식으로 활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